하나, 둘. 칠, 칠. 자, 지금 잘했는데, 지금 보면 <laughs> 이 몸 회전보다 얘가 더 빨라요. 이제 그러면 정해놓고 하는 거는 괜찮은데 움직였을 때 안 된단 말이에요. 왜냐면 내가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해도 닿잖아요. 근데 모르고 있을 때는 잡아줘야지 공을 만들 거 아니에요. 가까이, 가까이. 그렇죠, 가까이. 그렇지. 오케이. 제가 그 안에 넣으면 아무 데나 드릴 거예요. 하나, 둘. 자, 다시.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드라이브를 걸면 내가 움직이면서 쳐도 공이 여기로 와야 되는데 많이 흔들린단 말이에요. 지금도 다시. 자, 하나, 자, 쭉, 쭉, 오케이. 불안하다. 오케이. 하나, 둘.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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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지금 잘했어. 힘 빼고. 네, 좀 더 힘 빼고. 중심 낮게, 자. 하나, 둘. 내 몸하고 가까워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네. 지금처럼 드라이브를 하셔야 팔 회전보다 몸 회전으로 해야 안정감이 생기는 거, 공이 세고 안 세고 문제가 아니고, 그렇죠? 항상 안정감 있게. 그렇죠. 이렇게 가까이, 가까이. 멀어져요. 그죠? 드라이브 하다 보면 팔을 회전을 많이 주다 보면 이렇게 멀어져요. 그렇죠? 가까이. 그렇죠. 가까이. 그렇죠. 가까이. 그렇죠. 무릎 허리. 그렇죠. 무릎 허리. 어깨 힘 좀 빼시고요. 중심 낮게, 낮게 가까이. 그렇지.
무릎 허리로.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지금은 이제 랠리가 길어져서 힘이 빠져서 그런데 이렇게 팔을 많이 돌리면 내 몸에서 멀어진다. 가까이. 이렇게. 팔 회전보다 몸 회전으로. 오른발 더 가까이 붙이세요. 다시 또 논다 이렇게. 이게 날리면 안 돼요. 회전이 안 걸린 거야 이거는.
이걸 안 쓰려고 하니까 움직임이 부자연스러워요.
네. 딱딱해지죠.
네, 얘 안 쓰고 이걸로만 하니까
네. 조금 근데 얘를 이렇게 써도 괜찮은데 너무 많이 펴지지 않게 하세요. 너무 많이 펴지지 않게. 네. 그렇지, 그렇지. 쭉, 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시. 이쪽에서. 드라이버. 쭉, 쭉, 쭉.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또. 이렇게. 이렇게. 조금만 낮게. 자, 지금 좋아요. 자. 하나, 둘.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쭉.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하나, 둘. 어깨 힘 빼고. 네? 자, 팔을 쓰는 건 괜찮아요. 근데 이렇게 팔을 너무 많이 놓으시면 안 돼. 이게 너무 멀어진다니까, 점점. 자, 놓지 말고. 하나, 쫙, 쫙, 쫙. 그렇지. 오른발, 왼발. 쭉, 쭉. 지금 정도 괜찮네요. 그렇지. 쭉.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쭉, 쭉, 쭉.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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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